대표님, 그 이제 일론 머스크 어제 인터뷰 영상을 제가 봤는데 되게 좀 대표님하고 공감되는 부분이 사실은 많았어요. 왜냐면 일론 머스크가 사람들의 팀원을 뽑을 때 어떤 사람인지 그 사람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과거의 스토리를 물어본다고 하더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문제를 어떤 문제를 겪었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근데 이 문제 해결이라는 키워드는 저는 사실 대표님 만나서 처음 들어봤거든요. 근데 사람들 중에서 자기 업적을 부풀리는 사람이 있어. 내가 요만큼 했는데 막 그 프로젝트를 내가 다 이끌었던 것처럼 하거나, 근데 결국은 디테일을 계속해서 질문하다 보면 뽀록이 난대요.
음,
근데 대표님도 나의 좋은 정체성을 내가 감추고 싶다고 해서 감출 수 있는 게 아니라 대화를 하다 보면 시간 속에서 그게 점점 점점 더 드러나거든요.
맞아요.
피씨엠에서 늘 이야기하는 스토리를 꺼내라든지 어려운 결정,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또 부자들하고 소통하려면 투명함까지.
음,
정말 이게 부자들의 끝점의 메시지를 그대로 가져온 교육이 피씨엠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판매업에서 근데 문제는 사람들이 어려워지는 이유가 부자들의 recruiting하고 정반대로 recruiting을 해. 쉬운 사람, 만만한 사람 위주로 먼저 recruiting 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대표님께서는 이제 함께하는 파트너들, 아니면 내가 함께할 직원들 채용할 때, 아니면 내가 누군가랑 협력할 때 어떤 기준으로 협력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저는 일단 태도를 봐요, 처음에.
음,
왜냐면 제가 일론 머스크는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원서를 내는 거에 있어서도 저는 한계가 있고, 그래서 저는 사람을 일단 태도를 봐요.
음,
어떤 태도를 보냐면 이 사람이 지금까지 내 유튜브에서 내가 이렇게 가치 창출을 했고 유튜브에서 이렇게 많은 컨텐츠를 찍어 올렸을 때 이 사람들이 내 거를 봤을 때 어, 거기에 대한 가치 부여를 실제로 해서 나를 찾아오고 그리고 찾아왔다면 과연 그게 확실히 어, 이 사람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그렇게 보여주고 있는지 그런 나는 태도적인 면에서 제일 많이 봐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어, 제가 상담하기 전에도 어, 질문서도 뽑고 그리고 그리고 상담하는 과정에서도 어, 왜 하필이면 아이스강을 찾았는지 난 그 질문을 꼭 하거든요. 네. 그리고 네, 어, 들어와서도 어차피 이건 태도를 봐- 보게 돼요.
음,
왜냐면 저는 항상 사람들하고 함께 할 때 길게 보거든요. 근데 태도가 안 좋은 사람들의 특징은 태도가 안 좋으면 어쨌든 이 사람들은 키워놔서 더 문제가 돼요. 네, 태도가 좋은 사람마저도 키워놓으면 그 돈이 되고 나면 마탱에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어,
근데 태도가 안 좋은 사람들은 티가 나요. 네, 그게 바로.
음,
그래서 태도가 좋으면 어쨌든 함께는 해요. 근데 그 태도가 정확하게 일일이 다 나열하는 것보다 그냥 그 태도는 내 마음인 것 같아요.
음,
그 사람이 나에 대한 마음, 그리고 우리 서로에 대한 마음, 그 안에서 태도가 나온다고 생각하고, 사, 사람마다 아이스강이나 사람은 뭐 별로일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어요. 뭐 캐릭터적인 면에서. 근데 아이스강이라고 하는 적어도 내가 지금까지 내 목숨 걸고 했던, 해왔던 일이라는 게 있거든요. 왜냐면 일론 머스크도 보면 사람이 뭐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음,
그렇지만 일론 머스크는 적어도 자기가 해왔던 연쇄 창업가잖아요. 사업가잖아요.
맞아요.
스티브 잡스도 사람으로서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스티브 잡스가 고용 창출하고 브랜딩을 이렇게 애플 같은 거를 기업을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우뚝 올렸다고 봐- 이렇게, 이렇게 했다는 거는 엄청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제 기능이 있어요. 예.
어, 맞아요.
이병헌도 봐봐요. 뭐 스캔들이 있어도 진짜 자기의 어떤 기능을 역- 충분히 역할을 했을 때 그 스캔들 싹 다 지워지듯이 싹 다 사라지듯이 광해라고 하는 그 영화 하나 찍고 다 사라졌다고 하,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정말.
그런 것처럼 사람이 능력이 없을수록 비겁해지고 말이 많아요. 예.
아,
근데 저는 그래서 자세가 좋은 사람들은 제가 코칭하고 도와는 주는데 사실 교육비에 투자하는 건 관계십에 투자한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위- 인맥을 위로 쌓는데 마음이 예쁘고 뭐 말을 잘하고 열심히 할게요. 이런 사람들은 내가 수백 명을 스쳐 지나가 봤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의 말은 그런데 말을 믿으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제 경험에서 나오는 거죠. 근데 부자들이라고 그 로직을 모를 것 같아요. 돈 빌려달라고 할 때는 제발 이렇게 빌려달라고 하는데 돈을 빌려달라고 거 가- 회수할 때는 어때요?
그렇죠. 알-
회수할 때는 쌩 까는 거예요. 회수할 때는 오히려 빌려간 사람이 문제인지 가져간 사람이 문제인지 헷갈릴 정도로 그, 그- 그렇잖아요.
어.
사람은 그래요. 예. 그래서 그런 거를 봤을 때 저는 어쨌든 예, 자세를 첫 번째 보고 그 다음에는 뭐를 보냐면 자세가 처음 자세만 맨날 봐도, 보면 안 되잖아요.
음.
자세가 어디에서 보통 자세가 틀고 이상해지냐면 이제 결과예요. 자세는 좋은데 결과 없는 사람들은 은큼한 생각, 다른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어.
난 그렇게 그냥 보고 있어요. 자세는 좋아. 예. 되게 성실한 겉모습, 겉모습은 나오는데, 근데 그게 겉모습하고 상관없이 이 결과가 잘 안 나오는 사람들은 꼭 문제 있어요. 왜냐면 결과라고 하는 것 또한 고객이, 고객 또한 사람이거든요. 우리는 회사를 위해 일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위해 일하거든요. 고객을 섬기고. 저도 지금 이 컨텐츠 찍는 거는 유튜브를 위해서 찍는 게 아니라 이걸 보는 사람을 위해서 찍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지 않을까요? 예. 그러면 사람의 어떤 결과에 대한 이 결과물을 따지는 데 있어서 그 사람이 왜 결과가 없을까를 보면 이 사람이 상대방의 그 사람을 위해서 일한다는 그 깊은 루트를 잘 모르고 어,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서 진짜 일하는 것보다 이런 일하는 어떤 마음가짐보다는 그냥 겉도는 경우라고 할까?
음.
예, 그래서 태도와 저는 결과를 제일 많이 보고 그리고 일단 태도로 뭔가 저랑 관계심이 연결될 수 있죠.
음.
왜? 속일 수도 있거든요. 아이스강이라는 사람을. 그렇잖아요. 예, 저도 깜짝같이 속이, 속인 사람 한두 명이야. 내가 예측을 못 하겠다니까. 수강생들 많이 들어오면 그 수강생들 보면서 이 수강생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야 라고 생각한 수강생들이 이상해지는 경우는 제가 녹음 파일을 저는 다 보통 다 녹음하거든요.
어,
이상해지는 경우는 정말 이상해요. 왜냐면 그거는 증거 자료가 있긴 자기들을 말한 걸 뭔지 몰라.
어, 그렇죠.
근데 그게 녹음 파일을 저는 다 이제 자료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들었을 때는 놀라는 거예요. 저도 놀라는 거예요. 예.
그런 걸 그냥 이게 앞뒤가 계속 다르다. 이게 저는 이제는 사람을 안 믿기 때문에 다 자료를 만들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어쨌든 좀 뭐라고 하지? 예측을 못 하겠어요, 사람을. 근데 또 얘는 좀 아닌 것 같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 가운데 또 얘는 그래도 또 생각보다 반전이 있는 경우는.
음,
근데 또 아닌 것 같다는 경우에는 또 아닌 경우가 대부분이고, 근데 괜찮을 것 같다는 사람이 또 반전을 아닌 경우도 있고, 그래서 사람을 예측을 거의 뭐, 예측을 하면 안 되죠.
어, 그렇지. 음,
그렇지만 그거를 왔다 갔다 한 게 내 직업이 아니잖아요. 그런 감정, 얘, 얘가 내가 무당도 아닌데, 그죠? 하나님도 아닌데.
맞아요.
근데 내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 얘가 들어왔으면 돈만 벌게 만들면 된다. 난 이게 내 역할이야.
음,
돈만 벌게 버는 그 뼈다귀 선에서 우리가 소통하고 코칭하고 훈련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사람들이 돈이 제일 정확해요. 이 사람이 왜 결과가 없고 왜 돈을 못 벌었고 왜 돈을 못 벌고 평생 지금까지 사십 년, 오십 년 살았는지를 보면 거기서부터 의심해야 돼요.
맞아요.
돈을 못 번 사람들은 의심하고 봐야 돼요.
어,
예, 근데 그 의심이 그대로 결과가 나와요.
음, 동의해요.
네.
음.
결과가, 그래서, 어, 그게 조금이라도 변화되는 사람이 있고요. 근데 변화 계속 안 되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이제 헤어지는 사람들 특징을 보면 결과 없는 사람은 저희랑 함께 할 수가 없어요. 원래 그래요. 예.